트랙 메뉴에서 트랙 모션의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 화면이 안 움직이면 화면이 안 움직이면 그냥 포지션만 켜놓고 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좌우로 움직이잖아. 그리고 사선으로도 움직이기 때문에 로테이션하고 스케일이 같이 먹는다고, 미세하게. 그래서 트래킹에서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을 같이 체크를 해줘야 된다고. 기본적으로 포지션만 선택을 하면 여기 트래킹 포인트가 하나가 뜰 텐데 로테이션하고 스케일 둘 중에 하나만 체크가 돼도 포인트가 두 개가 돼야 되거든. 왜냐하면 하나를 기준으로 이 포인트가 돈다든지 요거 하나를 기준으로 이 포인트가 벌어지면 스케일이 커지니까 스케일이 스케일을 측정하는 도구가 되는 거지, 얘가. 근데 우리 핸드폰 같은 경우는 사면 꼭지점을 해야 되기 때문에 track type에서 transform이 아니고 parallel도 아니고 perspective corner pin, 화면이 perspective하게 움직이는 이 코너를 잡는 perspective corner pin을 넣어서 작업을 해야 된다, 그 얘기지. 자, 그래서 순서는 트래킹 일 번, tracker 이 번, tracker 삼 번, tracker 사 번으로 간다. 자, 처음에 tracker 일 번을 이 포인트에 잡아주고 tracker 이 번을 두 번째 포인트. 이 순서 안 지키면 그림이 뒤집어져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아, 사 번이지, 사 번, 사 번. 그리고 삼 번은 지금 여기 코너가 안 보이잖아. 코너가 안 보이니까 가장 가까운 여기에 삼 번. 자, 그러면 순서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됐는데 요 지금 나와 있는 요 사각형, 삐뚤어진 사각형 요 안에 이제 심어야 될 이미지가 들어오게 되거든. 근데 이 상태에서 이미지를 집어넣어 버리면 이미지가 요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미지가 요 그린 있는 자리에 꽉 차게 나오려면 요 사각형의 사이즈를 요 핸드폰 모니터 사이즈하고 맞춰줘야 되는 거지. 여기 안에 이미지가 들어갈 자리는 핸드폰 화면이 될 테니까 얘를 핸드폰 화면에 맞게 넣어주는데 지금 기존의 그린 사이즈보다는 살짝 크게 들어가야 돼. 왜냐하면 나중에 이게 합성이 됐을 때 여기 핸드폰 블랙 부분이 이 그림을 덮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림이 모자라면 문제지만 그림이 넘치는 건 문제가 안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얘의 위치 살짝 크게, 살짝 먹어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이쪽도 일정하게, 그리고 아래쪽은 지금 이쪽 코너가 안 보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눈으로 잡아야 돼. 그래서 여기서 일단 아래쪽 라인의 간격, 살짝 먹어들은 간격을 맞춰주고, 이쪽도 요 라인을 보고 여기 살짝 나와 있는 라인을 보고 맞춰주면 돼요. 자, 그러면 그림이 들어갈 자리는 이 핸드폰 화면, 그리고 이 핸드폰 화면을 트래킹하는 포인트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Analyze Play 버튼을 딱 클릭을 해주면 트래킹을 하죠. 자, 요 상태에서 그대로 두고, 그대로 두고 여기에 합성이 될 이미지를 가지고 와야겠죠. 아, 요거였지. 자, 얘를 타임라인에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얘를 선택하고 여기에 Edit Target이라고 있는데 이 말이 뭐냐면 지금 트래킹한 포인트, 이 이미지가 들어갈 자리에 어떤 애를 타겟으로 넣겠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타임라인 일 번의 그림, 일 번의 그림, 타임라인 일 번의 그림을 선택해주고 오케이. 그리고 Apply 적용을 하면 그림이 이렇게 들어와요. 자, 그리고 플레이를 해봅니다. 근데 이쪽이 발발발발 떨죠? 타임라인을 전체 화면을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얘를 그래프 모드로 봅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제일 많이 떠는 게 어떤 애야? 삼 번이지, 삼 번. Lower left. 아래쪽 왼쪽이 지금 제일 많이 떨고 있지. 자, 첫 번째 거 보면 그래도 그나마 일정하게 가고, 두 번째 거 보면 그나마 일정하게 가고, 네 번째 걸 봐도 그나마 일정하게 가는데, 세 번째 걸 보면 삐뚤빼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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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있지. 요게 지금 이 포인트가 떨고 있다라는 표시야. 이 포인트가. 그래서 이거를 잡으려면 한 번에 잡히면 제일 좋기는 한데 안 잡히기 때문에 여기서 삐뚤빼뚤 어긋나는 애들을 바로 잡아줘야 돼. 일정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잡아줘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요 그림을 보면 화면이 그렇게 크게 움직이진 않아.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어, 키프레임과 키프레임 사이에 어느 정도 일정하게 키프레임을 좀 지워주든지 아니면 트래킹을 다시 잡아야 돼. 그러면 키프레임을 일정하게 한번 지워볼게. 자, 지금 얘 세 번째의 키프레임의 움직임을 보면 이거를 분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X 값은 처음에 요 정도 높이, 이 정도 높이에서 시간이 쭉 흐를수록 밑으로 내려가지.
그지? 그러면 이게 일정한 방향을 갖고 있다라는 거야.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고. 그러면 Y축은 지금 요 수치에서 시작해서 서서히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그 말은 Y값도 밑에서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 일정한 방향이 있다는 얘기거든. 근데 중간에 탁탁탁탁 튀니까 문제라는 거야. 그러면 나 같으면 이 세 번째 키프레임을 중간에 열 프레임씩 한번 지워볼게. 제일 좋은 건 트래킹을 다시 하는 거야. 자, 마지막에는 나머지 네 개만 지워주고 마지막 키프레임을 살려준다고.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요 세 번째 곡선을 보면 쭉 가다가 여기서 한번 쳐진다, 그지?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을 한번 봅시다. 아까보다는 많이 좋아졌을 거야. 자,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지? 그지? 자, 여기서 이 곡선을 보면, 자, Y축이 좀 많이 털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 Y축이. 그러면 여기서 튀는 애들을 찾아보는 거야. 얘가 꺾였지, 지금. 얘를 끄고 살짝 낮춰주고 요렇게 보고, 얘는 지금 너무 내려가 있지. 살짝 올려주고, 아까 처음에 키프레임이 생성이 됐을 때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라갔잖아. 그래서 서서히 일정한 방향으로 얘를 잡아줘야 된다고. 그럼 얘도 이만큼 정도 올라가야겠지. 그리고 얘도 조금만 올려주고. 그러면 어느 정도 직선을 유지해주고, 지금 여기 S축도 여기가 튀었단 말이야. 자, 얘 같은 경우는 높은 자리에서 내려왔다고. 이렇게 일정하게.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보죠. 자, 많이 좋아졌지? 자, 여기서 이제 크로마를 따서 그림을 한번 덮어봅니다. 여기서 자, 그림은 심었어. 그림은 심었고 크로마를 따서 얘를 덮어서 얹어야 돼. 자, 그러면 얘가 화면, 이미지, 얘가 핸드폰. 자, 이 핸드폰 가로를 하나 카피를 해서 위로 올리고, 자, keylight를 줄 건데 keylight를 넣었어. 그리고 그린을 빵 하고 찜해주면 빠졌죠. 그죠? 자, 그리고 플레이 해봅시다.
자, 근데 문제가 생기지. 요런 부분, 요거는 지금 손가락이 반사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이 레이어만 보면 지금 Final Result라서 크로마가 빠져서 보이는데 여기 View 탭에서 스크린 매트로 바꿔보면 여기에 지금 키가 제대로 안 따졌다는 얘기야. 그 말은 온전한 화이트하고 온전한 블랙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화이트 부분에 블랙이 묻어나오지. 얘네들을 다 없애줘야 된다는 얘기. 그러면 지금 스크린 매트 상태에서 여기 밑에 메뉴들을 쫙 보면 스크린 매트, 우리 지금 스크린 매트 모드에서 보고 있잖아. 요 스크린 매트 모드를 열어서 보면 블랙하고 화이트를 관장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화이트 메뉴를 한번 잡아서 돌려봅니다. 이렇게. 자, 어떻게 돼? 화이트가 더 밝아지면서 묻어나는 블랙이 사라지기 시작하지. 자, 중요한 건 요런 자리 없어질 때까지. 자, 날렸죠. 그리고 여기 이제는 블랙 부분, 블랙 부분의 블랙 값을 올린다. 자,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온전하게 그림이 빠졌다. 그죠? 자, 요 상태에서 지금은 스크린 매트 상태를 다시 Final Result로 바꾸면, 그리고 단독 보기를 끄고 밑에 그림들이랑 같이 얹어서 보면 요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지. 요런 그림이. 자, 아까 이게 떨어 보이던 거 지금 살짝 떨기는 하는데 이 정도는 상관없어요. 자, 일단 첫 번째 그림은 붙였고, 두 번째 그림은 엎었어. 그죠? 그림을 엎었어. 자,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우둘두둘하지. 그지? 우둘두둘하지. 덜 따졌단 얘기야, 여기가. 자, 근데 여기를 깎아야 돼. 더. 그러면 뭐를 깎아야 돼? 이 레이어, 제일 위에 있는 이 레이어의 이 손가락 부분을 깎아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깎는 명령이 또 있지. 초크. 그 초크를 딱 줘버리면, 자, 초크를 키고 안 키고, 키고 안 키고, 키고 안 키고, 키고. 자, 깎였지. 자, 요 상태에서 다시 그림을 보면, 자, 여기 손가락 부분이 되게 깔끔하게 나왔죠. 그지? 깔끔하게 나왔죠. 요런 식으로 합성을 해. 근데 지금 여기에 선명도랑 이 손가락 끝에 선명도에 여기는 살짝 블러가 먹어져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 매트 초크 메뉴에서 첫 번째 softness하고 두 번째 softness를 조절을 해서 살짝 소프트를 주는 거야. 블러를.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부드럽게 떨어지죠. 부드럽게. 여기서 이 그림을 이런 식으로 키워도 되겠죠. 어떤 컨텐츠가 들어가든. 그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동영상을 넣으면 어떻게 돼? 동영상 한번 넣어볼까요? 자, 동영상이 어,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음, 이게 될려나 모르겠다. 자, 동영상이 들어갔어. 자, 안 맞지? 안 맞지? 틀어지지? 왜 안 맞을까? 화면비가 틀려. 얘하고 얘하고. 그죠? 화면비가 틀리니까 틀어져 버리는 거야. 여기다가 동영상을 넣으려면 지금 아까 넣었던 요 이미지, 요 이미지의 지금 사이즈가 이칠칠팔에 일이팔사거든. 그러면 이 영상도 이칠칠팔에 일이팔사가 돼야 맞, 맞다고. 근데 얘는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이라는 얘기야. 사이즈가. 그러면 여기서 응용을 해보면 이 영상을 comp로 묶어서 얘가 얼마였어? 이칠칠팔에 일이팔사. 그러면 얘 comp 사이즈를 이칠칠팔에 일이팔사. 오케이. 자, 그러면 document가 이만큼 남아. 자, 그러면 얘를 컨트롤 Alt F를 해서 풀화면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다시 나왔어. 자, 그러면 이 comp는 단지 영역이라는 이 comp는 요 이미지하고 가로 세로 비율이 사이즈가 똑같아졌다고. 그러면 이제 요 회전이 화면 이미지를 잡고 Alt 키를 눌린 상태에서 replace를 하면 요렇게 들어온다. 자, 근데 지금 보니까 이제 움직이는 동영상을 넣어 보니까 여기 손 부분이 되게 어색하죠. 소프트를 더 날려야 돼요. 조금 더. 그래서 이 번 softness로 살짝 날려봅니다. 많이 주면 화이트 올라와요. 그리고 자, 됐지. 이 상태로. 자, 그러면 일단은 가합성은 된 거야. 가합성. 이 상태에서는 여기 있는 영상이 되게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질 않거든. 이펙트에서 blur, Gaussian blur를 살짝 줘. 한 요 정도로 블러가 살짝 먹게 둡니다. 요렇게 요렇게 두는 거야. 위에 거 핸드폰 덮어놓으네. 자, 얘를 Lumetri에서 톤을 조금 죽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노란빛이 많이 돌죠? 색온도를 살짝 올려주고 채도를 살짝 낮춰줍니다. 그리고 vibrance를 조금 만져주면 색깔이, 자, 이 정도로 톤 다운이 됐죠. 자, 그러면 이 화면이 좀 더 집중이 된다고. 자, 이 상태에서 핸드폰 화면 이미지에도 Lumetri를 주고 조금만 올려주자고. 그리고 밝은 부분은 조금 더 밝아지게, 이런 식으로. 그죠? 됐죠? 자, 요 상태에서, 자, 얘가 핸드폰하고 핸드폰을 들고 있는 이미지, 우리가 합성을 한 작업물이죠. 이게 이 화면 이미지하고 얘 이미지 두 개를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똑같이 복사를 해요. 자, 컨트롤 C V에서 밑에서 위로 선택을 하면 순서가 바뀌어 버려요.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밑에 거는 잠깐 꺼 놓을게요. 자, 여기서 얘의 매트를 만들어야 돼. 왜? 여기에 이펙트를 주기 위해서. 그러면 자, 이펙트가 들어가는 자리가 화면이겠지. 밝아져야 되니까. 그러면 화면을 잡고 여기에 fill, fill로 화이트를 줍니다. 닫아버리고, 자, 화이트를 줬어. 그리고 손 하고 나머지들 필을 주고 얘를 블랙으로 만들어. 자, 그러면 지금 핸드폰 화면이 black and white로 됐죠. 근데 지금 여기 이게 묻어놨잖아. 자, 요거는 일단 무시할게요. 요거는 모카에서 그냥 잡아버리면 돼요. 자, <clears throat> 얘하고 얘로 black and white로 이걸 매트를 만들었어. 자, 얘를 comp로 핸드폰 화면 매트라고 저장했어. 핸드폰 화면을 화이트로 만든 게 있죠. 얘를 스크린으로 덮어버리는 거야. 이거를 보통 이렇게 날려줘. 블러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뭔가 좀 밝아졌지. 자, 글로우를 이걸 조금 더 줄여 볼게요. 자, 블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블러가. 근데 화면의 블러가 이 손가락에 걸려 가지고 꼭 손가락 뒷면에서 번져 보이는 것처럼 보이잖아. 이 효과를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opacity로 얘의 밝기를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자, 흰색이지. 자, 얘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자, 스크린이 조금 약한데 얘를 add로 바꿔보면 조금 더 밝고 선명하게 떨어지지. 그죠? 자, 근데 여기를 보면 얘가 흰색이라서 그래. 우리가 매트를 쓰려고 얘를 흰색으로 했는데 지금은 매트를 쓴 게 아니라 블렌딩 모드를 써서 그냥 바로 줘버렸잖아. 그러면 화면 색깔을 흰색으로 하지 말고 살짝 cyan한 색으로 해보자고. 그러려면 여기 들어가 있는 필 컬러의 색깔을, 얘구나. 필 컬러의 색깔을 화이트가 아닌 블루 계열의 컬러로 바꿔주면 어떻게 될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매번 들어가서 색깔을 바꿀 수는 없으니 여기서 Lumetri Color를 주고 이제 여기서 얘를 조절을 하면 바뀐다는 거지. 색깔이 색온도를 조절을 해서 바꾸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밝게 떨어지게. 요게 기본 합성의 기본이죠. 자, 여기를 보면 여기서 이 빛이 머금어서 빛이 번져 나와 가지고 요 손가락이 요렇게 번져 보이는 게 보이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그림이 좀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아까 예, 여기에 아까 이거 여기 들어가되 여기서 밑에 걸 꺼버리고 얘의 비율을 옆으로 조금 늘려서 화면을 꽉 차게 만들어 주라고. 그러고 나서 밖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얘가 아까 얘기한 대로, 쌤 얘기한 대로 되게 인위적으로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 얘보다 어두워. 더 어두울 거야. 더 어둡고 여기에 여기에 컨트롤 Y white 채우고 마스크로 잘라요. 십오, 십. 마스크에 애니메이션을 주고 여기서 한 요만큼 요렇게 움직이지. 이거를 나가서 확인을 해보면 얘가 움직인다 라는 거죠. 이게. 근데 실제로 보면 핸드폰 합성을 할 때 여기에 조명이나 이런 게 보여야 돼. 보여야 돼. 여기, 여기죠. 여기에 핸드폰 가로가 들어왔어. 자, 그럼 여기서 뭐, 어, 다는 안 되고 한 요 정도, 요 정도를 써봅시다. 한 이만큼 해서 이쪽으로 보내고 얘를 이렇게 들어왔다고 치자. 원래는 그림이 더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요렇게 써봅시다. 요렇게. 자, 얘를 어떻게? 오버레이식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그리고 얘를 가우시안 블러로 살짝 날려주고 반사가 너무 세니까 한 오십 도 정도 잡아준다. 그리고 밖에 나가서 봅시다. 이런 식으로 보여야 되는 거야, 얘가. 이렇게. 그래야 더 리얼하다고. 아니면 이쯤 왔을 때에 이 핸드폰을 보고 있는 이 사람의 정면 모습이 이쪽에 요만큼 걸리면 더 리얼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합성을 하는 거예요.